부동산 시장 침체로 영끌 수요가 많은 노도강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아파트값이 계속 떨어지면서 매도할 타이밍을 놓치거나 최악의 경우엔 대출금을 갚지 못해 경매로 넘어갈 리스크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토부 실거래 등에서 미아동 꿈의 숲 롯데캐슬 전용 팔십사 타입이 최근 칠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억 칠천만 원 대비 사억 칠천만 원 내렸습니다. 하락률로 보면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또 주변에 위치한 삼성 래미안 이 단지 전용 팔십사 타입도 지난달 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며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억 팔천 대비 사억 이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서울 도봉구 분위기도 비슷합니다. 창동주공 십구 단지 전용 팔십사가 최근 팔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이억 사천 대비 사억 삼천오백만 원 낮은 금액에 팔렸습니다. 노원구 상계동 임광 전용 백이십이 타입도 실거래 가격 구억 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삼억 삼천만 원 대비 사억 삼천만 원 내렸습니다. 한 부동산 시장 전문가는 아파트 시장이 꽁꽁 얼어붙고 있다라며 시장 추세를 고려할 때 적어도 상반기까지는 바닥권 분위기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대출이자를 버티지 못한 영끌 매물은 경매 시장에서도 찬밥 신세입니다. 법원 등기정보광장 등에서 대출이자를 갚지 못한 임의경매 물건이 크게 늘었습니다. 작년 십일월 임의경매로 진행된 부동산이 일만 육백팔십팔 건으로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 이후 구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임의경매는 대출 원리금 상환을 삼 개월 이상 연체하면 금융사 등에서 집을 경매로 넘기는 방식으로 최근 증가한 사례는 주로 무리한 대출로 집을 구입한 영끌족 매물이 많다는 분석입니다. 어반에셋 매니지먼트 대표는 이자 부담이 큰 매물은 거래가 안 되면 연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고점에서 풀 대출을 받아 매입한 사람은 매매 시장에서 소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임의경매가 앞으로 더 늘어날 수밖에 없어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